안녕하세요. 파주연부동산 금손주연입니다. 오늘은 장곡리 고급주택 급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장곡리 주택은요, 리모델링 후라 더 럭셔리해졌습니다. 대지면적 98평, 건축면적 37평입니다. 모든 분들이 원하는 잔디가 너무 예쁜 2층 집으로 되어 있고요. 층고는 8.5m입니다. 장곡리 고급주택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파주연으로 연락 주십시오. 리모델링 후라 더 이상 손볼 필요가 없고 마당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곡리 주택입니다. 미루면 없습니다. 파주 단독주택 매매, 매매가 6억 7,500만 원. 급매 물건이니 바로 연락주세요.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